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맘스외과성형외과 유방외과 전문의 배진혜
성형외과 전문의 신승한 원장입니다.
원장님. 세상이 진짜 하루가 다르게 변하고 있잖아요. 축소수술 분야도 예외는 아닌 것 같은데요. 수술을 받으시는 분들이 늘어남에 따라 과거 크기에만 집착했던 추세에서 벗어나 최근에는 모양과 흉터에 대한 기대치가 높아지게 되었고 미적인 결과에 대한 요구도 증가한 것 같아요.
초기의 유방 축소 수술은 미적인 관점에서 접근하기보다는 단지 큰 가슴에 대한 수술적인 치료라는 개념이 강했기 때문에 수술의 모양이나 흉터에 관해서는 의사나 환자 모두 그다지 큰 신경을 쓰지 않았던 게 사실입니다. 특히 의사 입장에서는 축소 수술이 상대적으로 시간이 많이 걸리는 힘든 수술이었던 만큼 환자의 미적 욕구까지 충족시켜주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좀 더 안전하고 빠르게 일관된 수술 결과를 얻을 수 있는지에 집중할 수밖에 없었죠. 이러한 면에서 가장 부합되는 수술 방법이 바로 O자절개법이었습니다.
저희 둘이 협진을 해도 2시간 반 정도 걸리는 수술이잖아요. 큰 가슴을 혼자서 제대로 수술하려면 5시간은 걸리죠?
대학병원에 있었을 때는 7, 8시간, 좀 오래 걸리는 경우는 10시간도 걸렸으니까요. 의사로서는 시간과 노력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수술이라고 할 수 있죠. 역사 얘기를 좀 더 하자면 이후 1980년대 들어서 의학 분야에서는 최소 침습 수술이 유행처럼 널리 보급되기 시작했습니다. 흉터를 가능한 최소로 남기는 수술이 각 분야에서 앞다투어 주목을 받기 시작하였고, 당연히 축소수술 분야에서도 큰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. 또 점차 축소수술이 누구나 흔히 받는 대중적인 수술로 자리잡기 시작하면서 모양과 흉터에 대한 환자들의 기대치도 점점 높아지게 되고 미적인 수술 결과에 대한 요구도 증가했죠. 이에 따라 의사들도 어떻게 하면 좀 더 3차원적이고 봉긋한 가슴을 만들 수 있을지, 또 어떻게 하면 절개선을 가능한 짧게 남길 수 있을지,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주목하기 시작했고, 그 결과 수직절개법이 빠른 속도로 각광을 받게 되었습니다.
수직절개법은 봉긋한 가슴 모양을 만들고 흉터가 적다는 장점이 있는데요. 좀 아쉬운 점도 있더라고요.
당연히 단점도 있겠죠. 대표적인 것으로는 일명 dog ear라고 하는데요. 개의 귀 모양으로 피부가 볼록 튀어나온 현상을 들 수 있습니다. 수직 절개선의 맨 아랫부분에 이르러서는 결국 오그려서 꼬맬 수밖에 없다 보니까 이 부분의 흉터가 비후성 반응으로 남거나 피부가 울퉁불퉁하게 우는 현상이 생기는데요.
크기가 커서 많이 처지면 피부 탄력이 없어지니까 모든 가슴을 수직절개로만 했을 때는 나중에 오그린 부분들이 처짐으로 변해서 처짐도 생기고 덜 줄여 보이는 그런 고민이 있었어요.
이러한 현상은 가슴이 크고 처짐이 심할수록 두드러지게 나타나기 때문에 이를 보완하기 위해 새로운 방법이 고안되었습니다.
이것이 바로 J자 절개법인데요. 수직 흉터의 맨 아랫부분에서 밑선의 바깥쪽을 따라 절개선의 방향을 틀어 연장하는 것인데요. 도구의 현상을 막고 피부도 많이 절제할 수 있어서 아주 큰 가슴에서도 수직절개법을 적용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. 어떻게 보면 수직절개법과 O자절개법의 절충적인 방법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. 이 때문에 O자절개법과 별 차이가 없다는 비판도 있습니다. 하지만 흉터면에서 볼 때 비교적 눈에 잘 띄고 비후성 반응도 잘 생기는 가슴 내측의 흉터를 남기지 않으면서도 수직절개법의 장점을 모두 살릴 수 있어서 저 개인적으로 가장 선호하는 방법입니다.
구조적으로 볼 때도 유방은 바깥쪽의 조직이 가장 많아서 대부분 늘어진 조직은 이 바깥쪽 조직이에요. 서 있을 때 늘어진 조직이 누워 있으면 옆으로 갑니다. 그래서 외측에 늘어진 피부와 조직을 잘 절제해서 버려주면 처짐이 해결되죠. J자 절개가 수직절개법에서 나온 거니까 모양이 수직절개처럼 동그랗고 봉긋하게 되어 그 장점은 잘 유지하고, 반대로 피부가 적게 버려지는 단점은 보완하면서 저는 이 J자 절개법이 O자만큼 많이 줄이면서 또 O자 절개의 긴 흉터는 보완할 수 있는 가장 이상적인 수술 방법이라고 생각해요. 오늘은 가슴 축소 수술의 전체적인 발달 과정과 마지막으로 J자 절개법에 대해서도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. 다음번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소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맘스외과성형외과 유방외과전문의 배진혜,
성형외과전문의 신승한 원장이었습니다.